계신 이선재 선생님은 70년 동안 교육사업을 하셨고 60년 동안 그 정년기를 놓친 여성들, 그래서 양원 주부 학교도 하시고 일성여자중학교, 일성여자고등학교도 운영하고 계십니다. 60년 동안을 해오셨습니다. 그러니까 아마 지금 요새는 조금 걷는데 불편하시지만 우리 젊은이들끼리 농담은 아마 그럼 10살부터 시작하셨어요. 이렇게 <laughs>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우리 이선재 선생님이 정말로 큰 일을 오랫동안 해오셨고 또 그 학교의 재정 상황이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은데도 우리 연구소에 많은 재정적 도움을 주셨습니다. 제가 정말로 존경합니다. 다 했나요? 네, 고맙습니다.